하나, 둘, 셋. 고마워, 여보.
예상치 않은 지출이 생겼어.
내가 호주 가서 아무것도 안 살게.
원래 아무것도 안 사려고 그랬어.
오.
딱딱해 보이는데 잘 먹는다. 곰돌이는 스타벅스인가?
아니야.
치마를 내려줘야지. 깜짝 놀랄 거야. 방이 엄청 커서.
와, 작다야, 작아.
침대가 엄청 커.
크기는 커.
Oh my god. 안 봐도 되네.
여기 우리 걸어왔으면 보였겠네.
백만 원짜리야.
오, 좋아, 좋아. 이런 옛날 느낌 괜찮다.
춥진 않아. 딱, 딱 한국의 가을 날씨인데? 딱 좋은 날.
아니야, 생각보다 엄청 추워. 그러니까 지금 니트 입었잖아. 햇볕은 따뜻해.
우리 숙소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갑자기?
저희는 지금 파크 하얏트에 숙박 체크인을 했고요. 위치가 좋으면서도 먹을 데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 나가고 있어요. 하버브릿지 바로 앞이고 오페라하우스의 바로 맞은편. 아, 위치는 정말 너무 좋네요, 여기. 근데 그만큼 비싸더라고요, 여기.
오, very 완전 화보인데?
싱가포르 있을 때랑 분위기가 많이 다른데? 배경이 중요하네.
우리가 어디 왔다고?
시드니.
엄청 배고픈데 배경이 너무 예뻐서 자꾸 <laughs> 멈춰서 사진을 찍게 되네.
어, 지금 한 오십 미터를 한 시간째 가고 있어. 햇빛의 조명과 이 하늘의 색깔이 너무 이쁜 것 같아.
오, 갑자기. 이거 봐, 이렇게 사람들이 입고 다니면 이게 날씨를 모른다니까? 누구는 파카 입고 누구는 나시 입고.
백인들은 원래 겨울에 반바지 반팔 입어.
절대 날씨를 가늠할 수 없어. 굉장히 지금 추워요.
여러분들, 백인들이 입고 있는 옷대로 가져오면 실수.
추워. 누가 덥대.
추우니까 따뜻한 차 한 사발에. 호주 여름 날씨가 이러면 겨울은 겁나 추운 거야?
어. 아니 여름이라며. 어우 추워.
어제 삼십구 도까지 갔대.
우리 여기 빨리 먹고 내려가자, 엄마.
따뜻한 대로?
어.
원래 싱가포르에서 와서 그런가? 여기가 view가 예뻐서 왔는데 어 너무 추워요. 오늘 일정을 마치고 콧물을 흘리면서 집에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시드니! 완전 대자연이네. 벌레가 엄청 많아. 우리한테만 오나 벌레가?
난 항상 의자를 걸리는 거 봤어.
입 벌리지 마. 벌레와의 싸움인데 여기? 입 벌리지 마. 응? 벌레 들어갈 뻔했어. 숨을 많이 쉬래. 비싼 거래. 다 두들기고 가는 거야.
자, 우리 어린이들 앞으로 보시고, 자, 호주 전봇대로 활용하는 나무예요. 단단해요. 한 줄로 내려갔다가 한 줄로 올라오세요. 계속.
한 번 더 와도 돼요?
아, 얼른 갔다 오세요.
아내를 봐야 되는데. 신기하다.
어.
자, 자, 이렇게 내려갔다 오신 분들 무엇을 느끼셨나요? 시원했죠? 환풍구, 통풍구라는 얘기죠? 자, 이런 이 석탄을 캐던 사람들이 예, 예, 좀 천천히 빨리 내려갈게요.
간다 간다. 이거 제일 타고 싶었어.
오! 뭐야?
오!
뭐야?
이게 제일 재밌다.
Cheers.
아무도 여기 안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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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이 너무 예뻐요. 아기자기. 우와, 트리에 아무 장식을 안 했는데 이렇게 예쁠 수가.
자, 저희 아, 이곳에서 내리시게 되면
아니, 여기 이렇게 왜 여기에 파리가 살지?
아, 진짜 파리. 파리, 파리. 아, 어.
어, 입에 들어가고 있어.
아, 빨리.
어?
아, 오빠, 빨리 찍고 나가자, 여기.
왜?
왜겠니?
아! 아! 음! 아! 미치겠네. 어? 아, 자연을 보러 왔다가 파리만 완전 많이 보고 가. 우리 거 맞지? 가자. 어.
자, 어서오세요.
어. 파리가 너무 많아요.
다리가 너무 많죠?
네. 캥거루 보러 가자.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캥거루, 코알라.
자, 우리 예, 티켓 갖고 가세요.
얘 뭐니?
캥거루지? 뭐야.
왜 이렇게 작아? 야, 얜 진짜 크네.
He's like,
안녕.
he's like, where's my food? Give me my food.
근데 왜 캥거루들이 뛰지 않지? 뛰는 거 보고 싶은데. 코알라 보러 가자.
엄마, 데이지 로라 맥키.
이름?
저기 있다.
다리가 저렸나? 스트레칭하고 있네.
Hedgehog!
쟤 뭐야? 우와, 처음 보는 애야.
어, 귀여워. 엄마, tree kangaroo래, tree kangaroo.
그래? 야, 꼬리가 엄청 기네. 악어랑 거북이 이런 거 보고 싶은데? <gasps> 엄청 크네. 진짜야?
진짜 지금 뭐야?
뭔가 되게 용감하게 생겼다. 그치?
One bracelet.
Yeah, no worries. One dollar. Thank you.
And that's your one. 우리 코알라 지금 donation 한 거야?
아, 코알라를 살려주려고.
코알라 살려줄 거야?
아.
도정에 목숨 걸지 마. 안 힘들어? 우리는 시드니!